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봄학기 KEYS팀원으로 활동했던 사십일 기 경영학과 이 학번 김민지입니다.
안녕하세요. 봄학기 KEYS팀원으로 활동했던 사십일 기 교육학과 일 학번 김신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도 같이 KEYS팀원으로 활동했던 사십일 기 국제학부 이십일 학번 김가영입니다.
KEYS팀은 어떤 걸 하나요?
KEYS팀은 고려대, 연세대, 성균관대, 서강대, 이화여대 다섯 개 대학의 투자학회가 공동으로 주최하는 연합 리서치 대회를 준비하는 팀입니다. 삼에서 오 주 동안 밀도 있게 한 기업을 분석하여 투자 아이디어를 도출하고 이를 바탕으로 삼십 페이지 내외 분량의 레포트를 작성하게 됩니다.
해당 기업의 제품, 경쟁사, 재무구조, 경제적 해자 등을 top-down부터 bottom-up까지 전방위적으로 분석하게 됩니다. 레포트에는 기업의 투자 포인트, 향후 실적 추정, 디씨에프 valuation을 통한 목표 주가 산출 등이 포함되고 있습니다.
완성된 결과물을 실제 금융권 펀드 매니저와 애널리스트 등의 전문가 심사위원을 대상으로 발표하며 각 대학을 대표하는 다섯 개 팀이 경쟁해서 최종 순위가 결정되는 대회입니다.
KEYS팀에 들어가고 싶었던 이유, 그리고 좋은 점은 어떤 게 있나요?
저는 우선 주변 선배님들께서 KEYS팀을 하면 배워가는 게 많다고 조언해주신 부분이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또 제 입장에서도 KEYS팀이 다시는 없을 기회이기도 하고 또 RISK에 들어와서 첫 활동부터 빡세게 많이 열심히 하면서 배워가고 싶다는 욕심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좋은 점은 한 달 동안 같은 기업을 보다 보니까 정말 사소한 부분까지 파고들면서 기업뿐만 아니라 산업까지 전반적인 부분을 모두 딥하게 공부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KEYS팀에 들어가고 싶었던 게 그 RISK라는 학회를 대표해서 대회를 나간다는 점이 굉장히 저를 들어가고 싶게 했습니다. <clears throat> 학회 이름을 대표하고 대회를 나간다는 점 때문에 굉장히 세세하고 세밀하게 또 완벽하게 준비를 해야 되는 과정이 있어서 정말 많은 노력이 들어갔고 많은 토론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과정에서 굉장히 많이 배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KEYS팀에 정말 들어가고 싶었습니다.
네, 저는 신입 회원들만 경험할 수 있는 기회라는 점에서 정말 들어가고 싶었습니다. 좋은, 또 좋은 점은 저희가 준비를 하는 과정에 있어서 또 다른 선배님들께 리허설을 받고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점이 좋은 것 같습니다.
KEYS팀을 하며 한 학기 동안 가장 많이 배운 것, 느낀 점은 어떤 게 있나요?
어, 저는 <clears throat> 우선 학술적인 측면에서도 많이 배웠고 또 인간관계 측면에서도 많이 배웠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리서치한 내용을 바탕으로 논리적으로 추정하는 방법을 어, 학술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한 달 내내 추정을 하면서 배웠던 것 같습니다. 또 사실상 한 달 내내 같은 팀원들이랑 다 같이 붙어 있다 보니까 팀원들로부터 영향도 많이 받게 되는데 아, 열심히 하려는 어떤 열정과 노력을 토대로 지금까지도 열심히 RISK 활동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한 기업을 굉장히 세세하게 파고드는 과정에서 제 동기들과 그리고 선배들과 많이 토론하는 과정에서 정말 많이 배웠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안 넘어가는, 그러니까 잘 해결이 안 되는 부분들을 정말 깊게 파고들면서 이게 왜 그럴까, 왜 그렇지 하면서 동기들이랑 토론하고 이랬던 과정 속에서 뭔가 주식을 보는 방법, 이 문제를 대하는 방법, 이러한 부분들을 굉장히 많이 성장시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저도 다른 팀원들과 유사하긴 한데 좀 기업을 어떤 식으로 하면 논리적인 구조로 볼 수 있고 또 시장과는 다른 view를 어떻게 도출을 할 수 있을지 고민하는 과정에서 많이 배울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만약 정답이 아닐지라도 그렇게 생각하고 또 팀원들과 토론을, 토의를 하고 하는 과정에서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키스팀만의 매력은 무엇인가요?
가, <clears throat> 가장 큰 매력은 한 달 동안 한 기업만을 딥하게 볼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매력인 것 같습니다. 이에 더해서 대회, KEYSS 대회라는 부분에 대해서 높은 선배님들까지 많은 관심을 가지, 가져주셔서 리허설뿐만 아니라 평소에도 피드백을 많이 주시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끊임없이 고민할 수 있다는 점이 키스팀만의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는 키스팀만의 매력이 대회를 준비할 수 있다는 점인 것 같습니다. 학회의 이름을 걸고 준비하는 거기 때문에 정말 완벽해야 되고 세세한 부분들까지 다 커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에서 많이 성장할 수 있고 많이 배울 수 있다는 점이 키스팀의 가장 큰 매력인 것 같습니다.
네, 저 또한 키스팀이라는 대회를 나갈 수 있다, 있다는 점이 가장 큰 매력인 것 같습니다. 처음에 들어왔을 때부터 열심히 준비를 할 수 있게 되고 또 그 과정에서 정말 많은 것을 배울 수 있고 그 대회를 거- 대회를 하면서 또 각자가 느끼는 점도 다 다를 텐데 그 과정에서 정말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다라는 점이 매력인 것 같습니다.
기억나는 에피소드는 어떤 게 있나요?
<clears throat> 저희는 그 저는 가- 야식을 한번 시켜 먹었었는데 그때 일회용품을 그 젓, 젓가락을 무조건 시켜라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그때 아무도 그 말을 듣지 않고 그냥 치킨만 딱 시켜서 결국에는 빨대를 씻어가지고 그걸로 이제 치킨을 먹게 됐는데 그때 이제 치킨이 잘 안 잡히다 보니까 신우 오빠가 그냥 그 치킨으로 치킨을 빨대로 쓰다듬는 것밖에 더 되지 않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던 게 아직까지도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말했던 것처럼 이렇게 되게 사소하고 그런 부분들이 많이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같이 한 달 동안 정말 고생 많이 했던 동기들이라서 같이 이렇게 끈끈해지고 그런 것 같은데, 저는 그런 게 생각나는 것 같아요. 저희가 항상 저녁을 같이 먹고 이제 커피를 사면은 항상 커피 내기를 했었어요. 뭐 가위바위보든 뭐, 뭐 막 물병 뒤집기도 하고 막 되게 그냥 사소하게 이렇게 깔깔대면서 웃었던 그런 추억들이 많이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저는 그 저희가 대회 준비를 하게 돼서 입실렌티를 가지 못했는데 그 신궁에서 신궁 창문을 통해서 입실렌티 마지막 불꽃을 불꽃놀이 하는 것을 지켜봤던 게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어떤 사람에게 KEYS팀을 추천하는지.
저는 체력과 책임감을 모두 갖춘 사람에게 KEYS팀을 추천하고 싶습니다. 대회팀이다 보니 아무래도 개개인마다 할당된 역할이 명확한데, 그래서 더더욱 정해진 시간 내에 본인이 맡은 부분을 완벽하게 끝내야겠다는 책임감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뿐만 아니라 밤을 새야 할 때도 종종 있기 때문에 그, 그에 받쳐주는 열정과 체력이 있어야 끝까지 완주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는 KEYS팀을 아, 내가 진짜 한번 열심히 해보겠다라는 생각을, 생각을 하는 사람에게 추천을 합니다. 한 달 내내 한 기업을 본다라는 점이 어, 어찌 보면은 단점일 수도 있고 장점일 수도 있- 장점이 될 수도 있지만은 그런 기업을 굉장히 세세하게 파는 과정에 있어서 정말 열심히 해야 하고 학회 이름을 걸었다는 점에서도 더더욱 그렇고 이러한 부분들 때문에 정말 열심히 할 수 있다. 나는 진짜 이번 한 달은 불태워보겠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사람에게 KEYS팀을 추천하고 싶습니다.
저는 성실한 사람에게 KEYS팀을 추천하고 싶습니다. 아무래도 한 달이라는 시간이 결코 짧지 않은 시간이다 보니 처음과 다르게 마음이, 마음가짐이나 어떤 태도가 좀 해이해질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회를 결국 나가서 또 좋은 성적을 거두기 위해서는 계속 처음, 처음부터 끝까지 좀 성실한 태도를 유지할 수 있는 사람에게 KEYS팀을 추천하고 싶습니다.